전남 영암에 있는 오리 농장입니다. 농장으로 진입하는 도로가 통제되고 요원들은 방역 작업에 분주합니다. 나주의 한 오리 농장을 역학조사하는 과정에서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된 겁니다. 영암에서 에이아이 항원이 검출된 농장은 모두 두 곳. 중앙사고수습본부가 지난 주말 검사를 벌인 결과 고병원성 에이아이 확진 판정을 받았습니다. 방역당국은 농장 두 곳의 오리 오만 마리와 반경 삼 킬로미터 안팎에 있는 십사만 칠천 마리의 오리와 닭을 예방 차원에서 살처분할 예정입니다.
전체 농가 저, 저, 살처분 매몰 대상이 십구만 육천오백 수예요. 예방에서 살처분 대상 농가 두 농가에 대해서는 오늘 지금 저 작업을 하고 있어요. 오늘 중으로 완료할 겁니다.
전남 진도에선 울돌목 해상에서 사망자가 발생해 해경이 수사에 나섰습니다. 지난 십일일 낮 한 시쯤 진도대교 남쪽 해상에 있는 양식장에서 남성으로 추정되는 시신이 발견된 겁니다. 당시 해상에서 인양된 시신에선 신원을 특정할 만한 소지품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해경은 지문과 유전자 감식을 통해 신원 파악에 나서는 한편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오래돼가지고 형체는 알아볼 수 없고 지문도 이제 뜨긴 떴는데 아마 확인이 안 된 걸로 알고 있거든요. 디엔에이나 이런 게 좀 나와야 그 분들은 또 대조를 하긴 하거든요.
지난 십일일 저녁 여덟 시 십 분쯤 고흥에선 컨테이너에서 화재가 발생해 소방당국이 원인 조사에 나섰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컨테이너가 모두 불에 탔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고정민입니다.